안녕하세요, 혜슈입니다. 오늘은 하옌이가 준 이 선물을 가져왔는데요. 하옌이가 이제 유튜브를 그만둬서 100명이 되면 돌아온다고 했는데, 그래서 액계는 더 이상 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저에게 버리면 아까우니까 저에게 선물을 좋아가지고 어제 직접 저한테 배달을 해줬어요. 이렇게 제 얼굴을 이따구로 그려줬고요. 뒤에는 여기다. 뒤에는 보내는 사람 존의 하옌, 받는 사람 혜슈, 잘 쓰라 쿄쿄, 진짜 구독하세요. 이렇게 정말 병맛으로 하옌이 성격답게 선물이 나왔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선물을, 그러니까 유튜브 상에서 선물은 이번이, 와! 두 번째다. 헐! 대박! 잠시만요. 이렇게 많다고? 이렇게 많다고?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 일단은 도구가 쓰던 것도 있다는데 저는 상관없고, 이렇게 액괴를 할 때 섞은 도구 같은 거를 선물해 줬고요. Thank you. 이거는 뭐야 이거? 이렇게 액괴를 할 때 좀 유용하게 쓰이는 통을 선물해 줬습니다. 왜 안 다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 그리고 이거는 물풀인데요. 세제를 대주네 하얀. 맨날 이렇게 좋은 분위기 망친다니까. 아무튼 이렇게 물풀을 선물해줬어요. 마치 물풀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선물로 해줬어요. 굳을까봐 이렇게 부피도 줄일 겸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요. 형광 연두는 딱 두 번째로 받은 것 같아요. 약간 노랑이었어? 노랑은 처음 보는 것 같아. 헐, 고마워. 그 다음에 이렇게 써있는데요. 글씨 예쁘죠? 편지? 뭐야? 아, 체크리스트. 진짜 편지가 있고 체크리스트가 있고, 이게 뭐야? 잠시만요. 해슈링에게 오 선물이다 잘 쓰라고. 아, 잘 쓰라고 쿄쿄 몇 번이라고 한 거야. 아무튼 thank you 하고, 아, 근데 진짜 선물을 많이 안 받아봐서 뭐 안 받는 게 당연한 거지만, 편지를 이렇게 선물을 선물해줬는데 이거를 보여드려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선물해줬습니다. 편지는 잘 읽도록 할게요. Thank you. 아, 맞다. 그리고 체크리스트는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줬어요. 막 그래서 이렇게 포장까지 해줘서 <laughs> 정말 그대로 이거를 줬어요. 와, 고맙다. 이렇게 다 직접 손수 포장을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왠지 얘가 더 열고 싶어. 이게 아까 뭐라고 했지, 아니까 막 어제 줬는데 안 뜯어줘. 브금을 레벨 노래로 부탁한대요. 브금은 우와! 헐! 이렇게 짱치알 젤리와 콜라, 아니 콜라래. 크런키 블랙 쿠키바를 줬어요. 맛있겠다. Thank you. 잘 먹을게. 그 다음 이것도 진짜 예쁘게 포장해줬습니다. 아, 나 이거 뜯는 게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이거는 무엇일까요?
헐! 헐! 대박! 제가 젤게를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젤리괴물을 사줬어요. 아니, 사준 게 아니라 이렇게 사는 걸 줬습니다. Thank you. 와, 진짜 고맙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포장을 다 열심히 해줬는데요. 오, 아씨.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뜯기가 너무 힘들어. 이렇게 직접 예쁘게 포장을 해준 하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저를 이용해서 유튜브로, 이름 뭐였지? 가서 플랭크도 하고 되게 미안해서 선물했을 거야. 나를 많이 써먹었거든, 네가. 그지? 사과해. 사과는 의미로 이렇게 아클과 대게와 먹을 거를 줬던 것 같다. 아, 또 왜 이래. 이렇게 제가 목소리가 이상해서 항상 이상하거든요. 제 목소리가 진짜 매우 좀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아야! 아크를 무려 5통이나 선물해줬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마지막 체크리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뭐야? 어머? 아까 스티커. 정말 별로 솔직히 기대를 안 했는데 이렇게 할 줄 몰랐다. 뭐야, 뭐라고 폰으로 하니까. 아, 이거 폰 카메라로 보고 하니까. 편지, 진짜 편지. 편지, 진짜 편지가 있어? 그래, 이거. 아, 뭐야, 체크리스트. <laughs> 예, 아니야, 장난이야. 맞아, 호박크림통이 있고, 노란색 여긴 줄. 인어공주 왕자 페이퍼백. 아, 이거 설마 백이야? 이게 뭐야? 그게 뭐지? 있다고 할게. 머핀 페이퍼백. 이게 뭐야? 아! 포장지! 그거 있고, 알클 5통 있고, 알클 1개, 한 봉지 있고, 소소함 있고. Thank you합니다. 이렇게 잘 쓸 거고, 유튜브 액계는 못 올리겠지만 다른 영상이라도 제발 올려주길 바래. 이렇게 큰 선물 줄 줄 몰랐어. 고맙다. 고맙다, 하이나. <laughs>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